끝사랑이 정숙과 재우, 은주와 형준 두 커플을 탄생시키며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방황을 끝내고 마음의 결단을 내린 은주는 용기를 내 형준에게 마지막 전화를 걸어 편안하고 진솔되게 앞으로 쭉 알아보고 싶다며 최종 고백을 전했고, 전날 밤 사랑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휩싸였던 형준은 최종 선택 포기를 번복하고 용기를 냈는데, 아직도 두려운 건 사실이지만 은주에 대한 감정을 주체할 수 없고 언제 또 이런 감정을 가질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든다면서 은주를 향해 걸어와 추위에 떨고 있는 은주에게 담요를 덮어줬는데요. 아름답게 마무리된 이들의 사랑을 응원하는 시청자들은 이들의 현커 여부에 관심이 쏠리는데요. 형준 인스타에는 끝사랑과 관련해 제주도에서 10일 동안 끝사랑 채분들과 너무 행복했었고 오래오래 간직하고 싶은 추억이었다며 끝사랑을 통해 이렇게 인친이 되어 반갑다며 끝사랑은 없습니다. 지팡이를 짚고서라도 사랑합시다라는 말로 마무리하였는데요. 은주 역시 너무나 아름답고 멋진 분들과 좋은 추억을 쌓았고 부족하고 서툰 부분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달라고 적었습니다. 또한 끝사랑 종영을 맞이해 친목을 다지는 현장이 포착됐는데, 종영 기념으로 준비한 케이크에는 전 출연진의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 눈길을 끄는데, 정중앙에 현커로 보이는 형준 은주 캐릭터가 있고 나머지 출연자들 캐릭터들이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이 자리에는 재우 경희가 참석치 않았고 재우 정숙의 커플 캐릭터가 없는 것으로 보아 정숙 재우는 현커는 아닌 것 같고, 이 자리에는 논란이 있었던 범천도 참석했고 그 옆에 연화가 자리에 있었던 걸로 봐서 이들의 관계도 현재 진행형인지 아리송한데요. 현커는 형준 은주 커플이 유일한 것일까요?